안녕하세요. 부천 온누리를 섬기는 윤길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오 과입니다. 아, 지난주에 우리는 칠, 팔 장을 통해서 아하스 왕의 불순종과 패역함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둠 속에 그 영적인 그런 상황들을 맞게 돼 있습니다. 영적인 어두움 속에 깊이 잠겨있는 이 상황을 이사야는 팔 장 이십이 절, 팔 장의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캄캄한 흑암을 계속 반복해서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환난과 흑암, 고통의 흑암, 심한 흑암의 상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현재 영적인 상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이대로 이스라엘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메시아를 보내십니다. 메시아는 어둠과 대조되는 빛으로 오십니다. 빛으로 오신 메시아, 오늘 이 구 장부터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아, 메시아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아, 어둠 속에 빛으로 오셨는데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둠은 이제 사라졌다. 전에는 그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모욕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셨지만 이후로는 바닷길과 요단강 저편의 땅과 이방 사람들이 사는 갈릴리를 영광스럽게 하셨다. 어둠 속에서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 위에 빛이 비쳤다. 열두 지파 중에 스불론과 납달리는 북쪽의 변경 지방에 있었습니다. 그 납달리와 스불론이 북쪽 변방, 그러니까 이방 민족과 경계 지역에 있다 보니까 적의 침입이 잦았겠죠. 약탈도 망해, 많이 당했고 또 폭행도 많이 당하게 됐고 혼혈아들도 많이 생겨났고 우상도 또 들어오게 되고 이러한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 불안하고 고통 속에 있던 이 땅에 예수님 메시아께서 빛으로 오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 빛이 오셨는데 큰 빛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어, 메시아는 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궁극적으로 지칭하는데 예수님이 납달리 지방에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스불론 땅에서는 이 가나에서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둠 속에 빛이 오셨다. 한 영혼의 영적인 어둠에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실 때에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표현하고 있죠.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두운 방 안에 있다가 창을 열어서 밖에 있는 아름다운 광경을 보기 시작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빛을 받고 빛을 발견한 사람에게 임할 기쁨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삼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 이 비유를 들어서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오 절, 주께서 이 백성을 번성케 하셨고 기쁨을 키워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추수할 때 기뻐하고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이 그들이 주 앞에서 기뻐합니다. 그들을 짓누르던 멍에와 어깨를 내리치던 회초리와 압제자의 몽둥이를 미디안을 꺾으시던 날처럼 주께서 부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쿵쿵거리며 짓밟았던 모든 군화와 피범벅이 된 모든 군복이 땔감으로 불에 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으로 인해서 누리는 두 가지 기쁨은 무엇입니까? 추수의 기쁨과 전리품의 기쁨입니다. 농부들이 익은 곡식을 추수하면서 부르는 노래, 또 마을의 잔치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부가 만선이 돼서 돌아오는 이 기쁨, 그러니까 이 추수의 기쁨이 있고 또 하나는 전리품의 기쁨이 있습니다. 고대 전쟁에서는 품삯을 받고 전쟁에 나가는 용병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품삯보다도 전리품이 꽤 짭짤한 수입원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리품을 얻는 기쁨이 매우 컸다고 합니다. 사 절에는 기드온 사건이 나오죠. 기드온이 미디안을 격파하는 장면인데요. 어, 미디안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괴롭혔던 적입니다. 네, 그래서 스불론과 납달리가 이 기드온 사사에 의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데요. 기, 기드온이 미디안을 칠 때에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춰서 그것을 깨면서 어, 그 미디안을 치는 그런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아, 그들을 누르고 있던 멍에와 어, 그 어깨를 내리치던 회초리, 압제자의 몽둥이, 이런 가해자들의 삶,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을 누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해자들의 모든 삶을 격파하시고 피해자가 되는 사람들의 온유한 보호자가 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조선시대에는 양반 중인 상인 노비의 네 계층이 있었죠. 그래서 맨 하층에 있는 노비들은 얼마나 천인 취급을 받았습니까? 옷도 다르게 입어야 됐고 서로 간에 계층 간의 혼인도 되지 않았던 것을 봅니다. 메시아는 오셔서 천한 신분을 바꿔주시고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는 분입니다. 모든 압제와 눌림 속에서 해방을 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메시아가 오실 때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군화와 군복을 땔감으로 쓸 만큼 이제는 참 평화가 왔기 때문에 더 이상 군화 군복이 필요 없어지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은 샬롬이 임하죠. 평화의 나라의 군대에는 더 이상 이 군대 군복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서 다스리는 모든 모임과 공동체의 속성은 평화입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이것이 메시아의 통치가 되겠습니다. 메시아로 오는 이 메시아의 속성을 네 가지로 그리고 있는데요. 육 절에 보면은 한 아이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얻었다. 그의 어깨에는 주권이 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 불릴 것이다. 그러니까 한 아이의 탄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태어날 아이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Government란 뜻인데요. 이 정사, 통치, 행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태어남을 통해서 메시아를 예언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 아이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근데 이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기묘한 모사, 원더풀 카운슬러, 놀라운 이 상담자가 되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기묘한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이분은 신의 신적인 성부 하나님의 속성을 갖고 있는 분이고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원하신 메시아이고 평강의 왕, 샬롬의 나라를 어, 이루게 하는 그런 메시아의 속성 네 가지로 어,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그분의 넘치는 주권과 평화는 다윗의 보좌와 그의 왕국에 끝없이 펼쳐질 것이다. 지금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견고히 세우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정이 이것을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까 장차 임할 메시아의 나라 통치 원리가 아, 무엇으로 구현되냐면 공평과 정의로 집약될 수가 있습니다. 공평과 정의라는 것은 신분과 권력과 소유에 상관없이 공평한 나라, 정의로운 나라. 공평은 균등하게 대해주는 거죠. 정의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는 공평과 정의의 나라이기 때문에 메시아가 임한 하나님 나라의 모든 시스템은 공평과 정의로 작동되는 원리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메시아는 아이로 오셨죠. 이제 아이가 자라 성인이 될 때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사야의 두 아들, 그리고 임마누엘의 예언, 바로 이 메시아의 오심, 한 아이가 태어난 이 아이를 통해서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도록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한 이 모든 약속의 확증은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확증을 해주시냐면 만군의 여호와의 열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확증을 배서했다라고 교재에 되어 있는데, 이 배서라는 것은 채권 양도 의사표시를 뒷면에 기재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열정이 그 모든 확증을 예, 이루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정이 그 모든 약속을 이루시며 하나님께서 친히 증인이 되셔서 그 모든 약속을 우리 가운데 효력을 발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절부터 보시면요. 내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던지셨고 그 말씀이 이스라엘에게 떨어지고 있다. 이 북이스라엘에 주시는 말씀인데, 이 이스라엘에 주시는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구절에 보면은 그러나 모든 백성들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들은 이것을 알고 있지만 마음이 교만하고 자만심에 가득 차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지만 우리가 다듬은 돌로 다시 짓고 무화과 나무가 찍혀 쓰러졌지만 우리가 백향목으로 바꿔 심겠다 하는구나. 에브라임 지파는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입니다. 사마리아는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전체를 가리키는데 전체가 타락했다는 거예요. 심판 예언 경고를 했지만 그들은 어떻습니까? 듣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왜 듣지 않습니까? 교만하고 자만함이 마음에 꽉 차 있기 때문에 듣지 않았다는 거죠. 이 자만심과 교만함은 나홀로 어, 신앙, 나홀로 삶에 빠지게 됩니다. 자급자족하고 독립선언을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있다, 내 소유로 살 수 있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자만심에서 하는 말이 벽돌이 무너졌지만 돌로 다시 지으면 되는 것 아닌가? 무화과 나무가 쓰러졌지만 백향목으로 바꿔 심으면 되는 거 아닌가? 우리는 다 계획이 있구나, 대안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에게 임할 심판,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손을 펼쳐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심판을 예언하고 있으십니다. 이렇게 심판을 예언하는데 그러면 늦기 전에 돌이키면 되는데 끝내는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삼 절. 그런데도 이 백성들은 자기들 치신 분에게 돌아오지도 않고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도 않았다. 우리 이재훈 목사님께서 돌이키면 살아나리라, 이 주제로 말씀 함께 예언서의 말씀 나눴었는데, 돌이키면 살아나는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매를 맞아야 이스라엘은 정신을 차릴까요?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들에게는 극렬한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이 그 바로 심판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머리와 꼬리 곧 종려나무와 갈대를 하루에 잘라 버리실 것이니 그 머리는 장로와 귀족이고 그 꼬리는 거짓을 가르치는 예언자다. 이 백성을 바르게 이끌어야 할 사람들이 잘못 이끌고 있으니 그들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휩쓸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젊은이들을 향해 기뻐하지 않고 고아들과 과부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계신다. 모두가 경건하지 못해 못된 짓을 하고 입으로는 몰상식한 말을 내뱉고 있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에도 그분의 분노가 풀리지 않아 아직도 그분의 손이 펼쳐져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오지도 않고 하나님 찾지도 않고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타락으로 하나님은 총체 전반적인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에 보면 심판은 예고 없이 긴박하게 임하는 걸 보는데 하루에 잘라 버릴 거다. 단번에 일시에 임하는 심판이 되겠습니다. 이 머리와 꼬리에서 머리는 장로와 귀족, 꼬리는 거짓 예언자를 일컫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들의 죄가 무엇입니까? 사회 지도층의 죄악은 백성들을 바른 길이 아니라 그릇된 길로 잘못 이끌고 있다는 것이죠. 사회 지도층들이 먼저 타락할 때 그 부패가 극심하고 그러면 백성들도 그대로 따라해서 똑같이 타락한다고 하니 리더십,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아들과 과부들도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들마저도 긍휼과 자비를 베풀지 않을 정도로 총체적인 심판에 닥치게 된 겁니다. 총체적으로 경건하지 않으니까 못된 짓을 하고요, 몰상식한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위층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전체가 다 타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가 풀리지 않아 하나님의 손이 펼쳐져 있다. 이사야서에는 손이 펼쳐질 때 구원도 뜻하고 심판도 뜻하는데 여기서 주로 이 심판의 의미로 사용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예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불타는 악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악이 뭐 산불처럼 이렇게 번지듯이 빠르게 진행되는데 하나님께서 또 그 불을 불로 심판의 분노로 이렇게 꺼트려 버리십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불에 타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어떤 이 비극이 일어나냐면 동족끼리 다투게 되고 동족의 살을 먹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원래 요셉의 한 형제입니다. 자녀인데 그 아들들이 형제끼리 동족끼리 살을 먹고 있는 비참하고 끔찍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통치가 없는 것, 메시아의 통치를 거부한 곳은 이러한 불화, 다툼, 이 갈등이 일어나는데 먹고 먹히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메시아의 온전한 통치, 샬롬이 임할 때에 관계가 회복되고 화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메시아의 온전한 통치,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할 때에 교회나 가정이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구원받는 자의 숫자가 초대교회처럼 날로 늘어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십 장부터 보면은 일 절부터 사 절은 이 사회 지도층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아, 너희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악법을 공포하고 괴롭히는 법령을 만드는 사람들아, 너희는 악한 사람들의 권익을 빼앗고 가난한 내 백성의 공의를 강탈하며 과부들의 재산을 약탈하고 고아들의 물건을 빼앗았다. 일 절 이 절은 법률을 만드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데요. 가난한 자 강탈, 과부 재산 약탈, 고아들의 물건을 빼앗았다. 그러니까 공평과 정의가 상실이 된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그러한 이 기울어진 그러한 판결을 일삼았던 것이죠. 탐욕으로 재산을 쌓게 되지만 결국에 이들의 종국의 운명은 무엇입니까? 시체들 사이에 쓰러지게 될 것이다. 이런 비극적인 종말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삼 절에 사 절에도 사회 지도층의 심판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하고 있는 이 본문 구절이 나옵니다. 자, 이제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나오는데요. 앗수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는 그런 하나님의 몽둥이 역할을 하는데, 이 앗수르가 그만 자기의 본분을 잊고 너무 자만하고 지나쳐서 앗수르가 오버 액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앗수르, 너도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죄악으로 타락한 북이스라엘을 징계할 목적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진노의 막대기, 앗수르가 재앙을, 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데요. 그 앗수르의 이 교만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교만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마음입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한 자기 주장의 모습이 늘 우리의 안에 죄성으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순종의 길을 가신, 자기 겸손, 자기 비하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지 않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인간은 끊임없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지는 그런 삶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예외가 없어요. 사도 바울의 날마다 결심을 마음에 새겨야 되겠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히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정과 욕심을 못, 못 박아버리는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이 앗수르가 갔던 길, 이스라엘이 갔던 길, 아담과 하와 그리고 수많은 이 믿음의 선조들이 갔던 길을 그 실패 전철을 밟게 된다는 것입니다. 앗수르에게 임한 심판 예언이 앗수르에게만 국한된 건 아니죠. 이스라엘 지금 들으라는 거예요. 남유다도 들으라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교만은 무엇입니까? 아, 칠 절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어, 그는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거나 이렇게 할 마음조차 품지 않고 오로지 무작정 닥치는 대로 몰살시키고 많은 민족들을 쳐부술 생각뿐이었다. 그러고는 한다는 소리가 내 수하 지휘관들은 왕이나 다름없지 않는가? 갈노는 갈그미스처럼 망하지 않았는가? 하맛도 아르밧처럼 망하지 않았는가? 사마리아도 다메섹처럼 망하지 않았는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수하에 있는 지휘관들이 왕과 다름없다라고 이 선언하고 있는 것인데요. 팔 절에 보면은 그러니까 내 수하는 왕들처럼 아주 존귀한 존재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갈그미스 최북단부터 아르밧 최남단까지 이 앗수르가 당당하게 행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모든 민족들을 계속 쳐부수는데 매우 잔인하게 쳐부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굉장히 잔인한 민족의 대표적인 그런 나라를 상징합니다. 산채로 사람을 껍질을 벗기질 않나, 항문을 통해서 창으로 찔러가지고 등으로 나오는 서서히 죽어가는 고통에 이르게 하는 그런 짓을 자행하고 있질 않나. 피를 섞죠. 혼혈 정책을 써서 민족 말살 정책을 쓴 이런 잔인한 나라 앗수르. 이들은 그들의 교만으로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십이 절에 보면 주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하실 모든 일을 마치신 후에 내가 아시리아 왕이 맺은 오만한 마음의 열매와 기품이 넘치는 거만한 눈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신다. 십삼 절 그는 이렇게 지껄이고 있다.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해냈다. 이것은 다 내가 똑똑하기 때문이다. 나는 민족들의 경계선을 치워버리고 쌓아놓은 보물들을 약탈했으며 용사처럼 주민들을 굴복시켰다. 마치 새가 보금자리를 차지하듯 내 손이 백성들의 재물을 움켜쥐었고 버려진 알들을 모으듯 온 땅을 늘려 모았지만 날개를 퍼덕이거나 입을 벌리거나 찍소리 내는 사람이 없었다. 앗수르의 교만을 묘사하는 구절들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오만한 마음의 열매와 기품이 넘치는 거만한 눈을 심판하겠다. 이 교만은 마음에서 오죠. 눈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내 손의 힘과 지혜로 이 일을 해냈다. 스스로 해냈다. 내가 똑똑하기 때문이라고 우쭐대고 있습니다. 잘난 체 하는 게 계속 이어지죠.
민족들의 경계선을 치워버리겠다. 그러니까 국경도 자기 마음대로 설정해버리고 쌓아놓은 보물들을 약탈하고 용사처럼 주민들을 굴복시켜버립니다. 그런데 누구도 찍소리를 하지 못했다. 그만큼 위풍당당한 이 앗수르의 모습입니다. 그 앗수르의 그러나 교만이고 자아도취적인 태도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멸망의 앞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인데 하나님은 교만한 앗수르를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는 여호와께서 앗수르를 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도끼 비유가 있는데 이 십오 절에 보면은 도끼가 도끼질을 하는 사람에게 이 칭찬을 듣겠느냐, 아니면 톱이 톱질하는 사람에게 뻑이겠느냐. 이것은 지팡이가 자기를 들고 있는 사람을 휘두르는 것 같고 몽둥이가 나무가 아닌 사람을 들어 올리는 것과 같다. 아, 이사야의 열방을 향한 심판에 나타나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그들을 순간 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었는데, 아니, 몽둥이를 든 사람이 중요한 거지 몽둥이가 몽둥이 든 사람을 좌지우지할 수 없죠. 도끼가 도끼를 든 사람을 좌지우지할 수 없죠. 그러니까 거꾸로 돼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마치 주권을 갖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핸들링, 컨트롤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앗수르의 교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십육 절, 십칠 절은 그들을 태울 것이다. 십팔 절에 보면은 시들시들해지게 만들 것이다. 십구 절에 보면은 거의 숲의 나무들이 남지 않고 완전히 예, 황폐화 시킬 것이다. 총체적인 심판이 임할 것이고 결국은 앗수르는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이제 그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은 남은 자에 대한 아, 그러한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또 이 앗수르에 대한 심판, 이런 와중에도 우리가 아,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남은 자에 대한 남은 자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과 야곱 집의 생존자들은 그들을 친 사람에게 더 이상 기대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께 굳게 기댈 것이다. 남은 사람들은 돌아올 것이다. 야곱의 남은 사람들이 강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아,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도 남은 사람들만이 돌아올 것이다. 멸망이 결정됐고 공의가 넘쳐 흐르고 있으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끝장을 내겠다고 결정하신 대로 온 땅에 이루실 것이다. 그날은 여호와의 날이죠. 여호와의 날은 양날의 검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날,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 임하는 날이 됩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날에 하나님은 멸망당할 다수 속에서도 소수의 남은 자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잠시 쉬었다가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